짜잔! 안녕하세요, 가빈입니다. 한동안 리뷰할 건덕지가 없어서 그냥 조용히 작업하고 이렇게 요즘에 게임도 즐기고 있죠. 그러다가 요거 비세이비어 작업이 끝나서 리뷰 한번 하려고. 비세이비어 아무튼 리뷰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작업이 되면은, 일단 먼저 smart trigger white, 버튼 white, white ring, 그리고 요 셀은 화이트로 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화이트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요걸로 이렇게 반짝반짝 드리고, 화이트는 제가 하나 고객님 그 배송지로 하나 주문을 해드리든지 할게요. 스마트 버튼 하셨고 없습니다. 텐션. 먼저 이거는 작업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려면은 일단 켜야 돼요. 키세요. 그 다음에 본 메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위로 십자키 위에 한번 누르면은 이 셀프 체크가 나와요. 저는 한 처음 작업했을 때 이 셀프 체크 메뉴가 안 나와가지고 진짜 한 3, 4시간 정도 이 원인을 막 찾으려고 고생했어요. 이게 회로가 연결이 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숙달이 되지 않아 가지고 제가 포인트를 못 잡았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진짜 막 울고 싶을 정도로 힘들었는데 지금 이게 좀 작업하니까 좀 이제 쉽네요. 아무튼 이 셀프 체크를 하면은 이 키트하고 이 패드하고 이 내부 회로 연결이 잘 됐는지 체크해 주는 거예요. 근데 회로 연결이 잘 안 되면은 어느 포인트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게 안 되더라고. 아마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셀프 체크가 나오는 순간 한 90%는 완료됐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스타트를 누르면은 지가 막 이렇게 체크를 해요. 띠용 띠용, L1, R1, L2, R2 엄청 빨리 하죠. 막 쉐어 버튼, 막 옵션 버튼까지 다 해요. 자, 여기서부터는 제가 눌러줘야 돼요. 세모, X, 네모, 동그라미, L1, R1, L2, R2, P1, P2, P3, P4. 네, 요거 요 마크거든요. 요거 뒤로 돌리기 눌러서 완료. 끝났다. 됐어요. 스타트 뭐 하라는, 아, 안 돼. 아씨. 됐어요. 자, 됐습니다. 뺄 거 빼고, 네, 이게 비세이비어예요. 제가 뭐 솔직히 제 리뷰를 남겨드릴게요. 첫 번째는 저는 이거 정말 높게 평가하는 거는 그거 있죠. 플스에 얘를 이식시켜 놓고 이 블루투스를 통해서 다른 패드, 서드 파티 패드를, 컨트롤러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진짜 대단한 평가를 줘야 돼요. 잘 만들었어요, 애들이. 근데 문제는 저하고는 이게 안 맞아요. 그거 빼고는. 제가 에임을 쉽게 말씀드릴게요. 손바닥 이렇게 놓고 얘를 올리면은 손을 놓지를 못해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있다가 얘를 왼손으로 받치지 않고 완전히 놔버리잖아요. 그럼 이렇게 눌려요. 무슨 말씀이 되시죠? 그러니까 패드가 게임하실 때 <laughs> 저는 FPS만 하니까 이게 RPG나 이런 디아블로 같은 거 할 때는 괜찮아요. 근데 중요한 게 단점이, 첫 번째는 패드가 너무 쉽게 눌려요. 그게 진짜 단점이에요. 백패들이. 그러니까 총싸움 할 때 에임을 하면은 여기를 못 잡아요. 여기를 못 잡고, 여기를 못 잡고, 여기 있죠, 이쪽. 이쪽에 힘을 줘야 돼. 이쪽에 힘 주고 에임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꼭 이런 식으로 잡아야 돼. 패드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잡는 게 아니고 힘을 요렇게 줘야 돼. 힘을. 여기를 힘을 못 줘요. 그러니까 힘을 요렇게 잡더라도 패드를 가운데 니기듯이 직니겨 누르듯이 이렇게 잡았고 해야 돼요. 근데 에임이 엄청나게 불안하죠, 솔직히 제 기준에선. 그리고 두 번째는 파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거 못 써요. 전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는데 요즘 요걸로 바꿨어요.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위에 거 제가 손가락이 좀 기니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두 손, 양손으로 파지했을 때 이게 이렇게 되잖아요. 보시죠, 여기. 가뜩이나 이게 힘도 약한데 이게 누르다가 보면은 이게 같이 눌려요. 이게 같이 눌려요, 두 개가. 그래서 이거는 어떤 사람이 써야 되냐? 딱 요거예요. 요손 한 손가락으로 하시는 분들, 한 손가락 하시는 분들이 한 손가락으로 L2나 R2에 손가락 놓고 요렇게 잡아야 돼요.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솔직히.
이 보면 여기 좀 미끄럼 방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손가락을 대야 되거든요. 이 안쪽 들어가는 순간 두 개 동시에 눌려요. 근데 여기다 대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은 이 손이 이렇게 하면은 요 중간에 공간이 벌어져요. 아무튼 요거는 손 작으신 분들이 쓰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처럼 손 큰 사람들은 절대 못 씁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특히 FPS 하시는 분들은 못 쓰세요. 이 패드 내구성은 얘기를 안 할게요. 익스트림 레이트는 이 패드 자체가 엄청 딱딱한 놈이어 가지고 부러졌는데, 얘는 부러지지는 않는데 쓰다 보면은 플라스틱이 휘겠죠. 이렇게 얘는 휠 것 같아요. 근데 뭐 그거는 뭐 그건 그 얘기고, 아무튼 작업은 끝났어요. 이게 엘리트 패드처럼 좀 서스 재질로 해가지고 좀 어느 정도 타격감 있게 나왔어야 돼요. 제 생각이에요. 저는 항상 이거 작업할 때마다 그 생각을 해요. 아, 이걸 어떻게 쓰지? 저는 항상 그래요. 작업해놓고 아, 이걸 어떻게 쓰지? 어떻게 파지를 하지? 막 이 생각밖에 안 들어요. 파지 자체가 안 돼요. 그리고 이게 4버튼이 이게 엄청 불편해요. 물론 잘 쓰시는 분들은 잘 쓰시겠지만 이 4버튼을 쓰려고 하면은 이 엄지손가락 쪽에 에임이 잘 안 들어가요. 아무튼 그게 제 생각이에요. 저는 그래요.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넌 무슨 패드 쓰는데 보여드릴까요? 제 거 이거예요. 개판이에요. 이거 그냥 우리 어느 고객님이 쓰다가 저거야 너 써라 해서 요거 버튼 주셔서 요거 제 달아본 거고, 예, 막 저는 개판이에요. 보이시죠? 구멍 막 테스트 한다고 구멍 다 뚫어놓은 거 전 이거 쓰고 있어요. L3, R3. 하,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진짜. 이거 보이시죠? 이게 익스트림 레이트에서 그 패들형 그건데 테스트하라고 저 주신 거 그냥 이거 그냥 구멍 뚫린 거 쓰고 있어요. 저는 여기 연사 버튼 넣는다고 테스트한 거고, 제가 이런 거 저 안에 다 벌어졌죠 저. 그죠? 이 커버랑 안 맞았어. 근데 저 이거 써요. 게임하는데 지장이 없거든. 저는 이 스마트 트리거만 있으면 만사 오케이입니다. 너무 좋아요. 진짜 이 스마트 트리거가 좀 너무 완벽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오늘 블로그에 글 남겼는데 이 스마트 트리거가 너무 완벽해요. 전 이렇게 파지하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하나 잡아요.
뭐야 이거 왜 배터리 덜거덕거리노. 스마트 트리거가 아마 제가 하는 게임의 한 80%, 예, 정말 엄청난 영향을 줍니다. 이 스마트 트리거는. 사실 이거 팔아봐야 저 5,000원도 안 남아요. 작업해드리면. 근데 상대적으로 이거 안 쓰시는 분들은 되게 손해보고 게임 하시는 거예요. 특히 FPS 하시는 분들은. 기존에 그 구형 스마트 트리거는 틀려요, 이게. 예, 좀 죄송해요. 구형 스마트 트리거 해주셨던 고객님들한테는 사실 제가 좀 죄송스럽습니다. 죄송하다는 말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신형으로 빨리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그 패드가 신형이라는 게 아니고 이 트리거가 신형이에요. 보시면은 거의 0.5mm 이하죠. 이거 다 맞췄어요, 제가. 아, 진짜 패드 거지 같네, 진짜. 그게 중요합니까? 이걸로 워존 잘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했고, 오늘 유튜브 영상 올린 것들 제가 댓글에다가 뭐 몇 분 몇 초 이렇게 했는데, 저 같은 경우도 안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 영상 그 잘라서 붙이는 거 프로그램 있길래 그거 다운받아서 좀 해봤더니 아주 잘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올렸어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좀 작업을 몇 개 할게, 수리할 게 좀 있었는데, AS로 세 분 했어요. 그랬다 보니까 솔직히 맥이 빠졌어요. 돈도 안 받고 AS인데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요거 포함해서 AS라는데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작업 더 이상 안 하고 그냥 게임 좀 하고 좀 쉬려고 합니다. 원래 다른 분 거 할 게 있는데 지금 제가 정신 상태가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사람이 조금 나태해지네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서 그런 말 하잖아요. 네가 월급을 300일 벌면 300에 맞춰서 생활을 하게 되고, 뭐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을 벌면 1000만 원에 맞춰서 생활을 하게 된다. 어차피 저금한 금액은 큰 차이가 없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 좀 하잖아요. 우스갯소리로. 근데 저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한참 바쁠 때는 막 울면서 막 눈물 콧물 짜면서 막 새벽 1시, 2시까지 막 작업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너무 안 바쁘다 보니까는 한 두세 시간 작업하면 지루해져요, 사람이. <laughs> 간사합니다. 저는 그런 의미였어요. 그래서 그래도 요즘에 고객님들 거 작업하면 빨리빨리 해드리고 있어서 기분 좋아요. 어떤 분은 뭐 다 저한테 택배 보내고 3일 만에 받으신 분도 있고 막 그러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요거 리뷰 완료했고, 그 워존 같이 하실 분 있으면 저한테 카톡을 주시던지 이렇게 하시면은 같이 해요. 저희도 잘하는 사람보다도 그냥 재밌게 하는 그 클랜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클랜이죠. 다 대부분 나이들도 이제 40대 중반, 예, 제가 거의 중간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고 봐야 되나? 아무튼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하실 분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했어요. 여기서 쿠캣, 쿠캣이 아니고 캡컷 요거더라고요. 자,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